예, 안녕하세요. 철검입니다. Spread Weather Cord, Card Cord 라는 이벤트의 멀티 버전, 그것도 최고 난이도 데리우지 다운푸아라고 써있는 이 퀘스트를 진행을 해보고자 합니다. 솔플로 진행을 할 거고, 솔플로 하려면 역시 베로니카가 딱이겠죠? 베로니카로 가보도록 합시다.
まどろみましょう。
갑시다. 고! 크모노 카나타니는 뚜땅맨이 처리했으니 안심을 하고, 참고로 브금은 이제 제국전기 쓰리 브금인 걸로 알고 있고요. 제가 세팅했는데 기억이 잘 안 나네요. 들어갑시다.
さあ、夜会を始めましょう。
텔레포트 일 스킬,
踊りましょう。無限へ。
대각선으로 도망치고 이 스킬.
踊りましょう。儚く散るといい。
이제 대시 계속 이런 식으로 대시를 해서 푸니솜을 발동을 시키는 게 이제 베로니카의 딜 넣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죠. 여기서도 변함은 없습니다. 이제 여기서는
ほら。
한번 이렇게 나오면은 계속해서 아레나를 플레이를 하는 느낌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베로니카로 해도 무난하다라는 거를 조금 느낄 수가 있었네요.
踊りましょう。無限へ。散るといい。
다만 이제 멀티로 들어가면은 좀 푸니솜 깔 시간에 애들이 다 딜을 하기 때문에 그거만 조금 유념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필이면 검은 나방이 나와서 굉장히 골치가 아픈 던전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대충 위아래로 왔다 갔다만 해주시면 되고요. 저거 맞으면 안 되고요. 하나 클리어. 하나를 한다고 해서 이게 열리는 게 아니라 두 개를 다 해야 열리기 때문에 이렇게
踊りましょう。踊りましょう。儚く散るといい。
레이저를 쏴서 제거.
驚いほら。
아야,
踊りましょう。儚く散るといい。
푸니솜이 없어졌네요. 너무 좋아요.
踊りましょう。無限へ。
<laughs> 푸니솜이 없어졌어요. 아아아아 아.
踊りましょう。
왜 난 차징을 하고 싶은데 차징이 안 되니? 좋아.
ほら。
이번 판도 되게 실수가 많네요. 조심해야겠네요. 검은 나방은 알아서 잘 피해주고, 저 맞으면 곤란합니다. 아파요 많이.
ほら。
이렇게 해주면 죽겠죠. 다음으로 갑시다.
踊りましょう。無限へ。
설치
踊りましょう。儚く散るといい。
하고, 푸니솜이 안 깔렸네요. <laughs>
踊りましょう。無限へ。
어, 참 그시기하다잉. 하지만 괜찮습니다. 베로니카니까요.
ほら。
여러분은 베로니카를 플레이를 하는 걸 보고 계시기 때문에 그다지 맞아도 상관이 없다라는 걸 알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편안하게 구석에서 계속 이러고 있는 것만으로도 던전을 깰 수가 있지요.
踊りましょう。儚く散るといい。
하필 제일 처음 설치한 게 저거였네요. 너무 좋네요. 하하. 오른쪽으로 갑시다. 오른쪽에 푸니솜이 몰려있으니까 오른쪽으로 몰아주면은 알아서 와서 맞겠죠. 자, 좀 아래로 왔다가 다시 오른쪽, 다시 아래로 왔다가 다시 오른쪽. 이하 반복 하시면 딜 알아서 잘 넣을 수 있고요. 하필이면 검은 놈이 나오는 덕분에 아주 귀찮아 죽겠지만 푸니솜을 다시 깔아줌으로써 마무리를 하시면 될 것 같네요. 죽어라. 자, 올라갑시다. 이러면 보스전 들어갑니다. 이 보스 같은 경우에는 중간에 푸니솜을 지우는 패턴이 있기 때문에 주의를 해줘야겠네요. 일 스킬 깔고, 아, 아. 오늘따라 왜 이렇게 텔레포트가 안 될까? 너무 좋아요. 대각선, 대각선, 마지막 타는 맞지 맙시다. 저 마지막 타를 맞으면 이제 그 빨간 별 스턴이 걸리기 때문에 굉장히 골치가 아프다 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고, 이렇게 계속 딜을 넣다 보면은 어느새 게임이 끝나 있다. 이렇게 계속 흔들이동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제 이 패턴 시작을 하고 푸니솜을 지웁니다. 일, 일 스킬 다시 써주고 이 스킬 써주고. 아, 위험했죠? 야, 야, 그냥 이렇게 순간이동만 쭉 해줘도 알아서 클리어가 되기 때문에 상관이 없어요. 순간이동을 해주세요. 이거 부숩시다. 귀찮네요. 없어놓고 우측 상단으로 몰아주면은 이제 와서 맞아서 죽겠죠? 맞았으면 큰일 났고요. 저거는 끝. 끝이 났습니다. 와하하.
踊りましょう、無限よ。
자, 그럼 녹화를 마치도록 하지요.
夢の中でまた会いましょう。
안녕.